어, 제가 지난번에 유창성 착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나는 무엇이든 유창하게 잘할 것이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 행동해보면, 실천해보면 막상 잘 되지 않는다 얘기를 드렸고, 오늘은 어, 지식의 저주에 대해서 어, 해보려고 합니다. 지식의 저주는 어, 다른 말로 전문가의 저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할 때 어, 내, 내가 이해하고 있는 거를 이 사람도 이 정도는 당연히 안다고 착각을 하고 어떤 이야기들을 어, 계속해서 해 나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뭐 의도적으로 하는 것은 아닌데 어, 무의식적으로 전문 용어를 쓰거나 혹은 혼자 겪은 일을 어, 어떤 맥락과 상관없이 어, 이야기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은 의사들이 진료를 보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어, 의사들이 쓰는 이 어려운 의학 용어들을 환자들에게 그대로 어, 쓰면은 물론 알아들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어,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목사들이 설교를 할 때 어려운 신학 용어를 어, 많이 쓰는데 어, 이 부가 설명 없이 쓰게 되는 경우도 어, 지식의 저주에 빠졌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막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제 혼자 딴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지난번에 이 사람하고 나누었던 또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제 그 사람 이야기 끝나고 제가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제 머릿속에 있었던 그 이야기를 꺼내가지고 혹시 그 사람은 어떻게 됐지라고 물으면 이 맥락은 지금 그 사람 이야기가 아닌데 내 머릿속에는 그 사람이 있지만 이 사람과의 대화 속에는 그 사람이 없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하면 듣는 사람은 뚱딴지 같이 어, 이야기를 꺼내는구나 생각을 하게 되지만, 저는 생각할 때 뭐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사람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어, 지식의 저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결국 이 지식의 저주라는 것은 배려심의 부족, 또 상대방에 대한 공감의 부족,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 지나친 자기 사랑, 혹은 내가 잘 안다는 교만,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합쳐진 총합적인 어떤 태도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 그래서 방귀 낀 놈이 썩는다고 지식의 저주에 빠지면은 자기가 막 어려운 이야기를 하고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아니 그것도 몰라 라고 말하면서 핀잔을 주거나 또 책임을 전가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태도, 우리의 태도도 지식의 저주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을 향한 배려심의 부족, 또 하나님 마음에 대한 공감의 부족, 그리고 지나친 자기 사랑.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당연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너무 힘들고 어렵고 조건이 까다롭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스라엘은 선민사상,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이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고 이방인들은 모두 다 지옥에 가고 지옥에 땔감이 된다라고 말하면서도 지식의 저주에 빠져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라고 하며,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진노를 하셔? 하나님은 무조건 사랑해야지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남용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저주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누구의 말처럼 그래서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게 진정한 사랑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식의 저주에 빠진 이스라엘을 본심으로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말씀의 핵심 요약 구절이 팔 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팔 절에 보면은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나의 사랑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다라는 이 문장 공동번역은 나는 마음을 고쳐먹었다. 네가 그렇게 나를 싫어하고 네 마음대로 살아가서 내가 진노하고 심판하고 해야 되지만 나는 오늘도 마음을 고쳐먹고 네가 너무 불쌍하고 네가 너무 사랑스럽게 보인다. 그리고 새 번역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보여지는 현상, 보여지는 행동, 보여지는 것으로 보면은 당장에 버려도 두말할 필요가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이들을 향한 사랑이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굳이 말하면 지식의 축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지식의 저주에 빠진 이스라엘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알고 그들의 부족함을 알고 그들의 죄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안다는 것, 안다는 것 때문에 지식의 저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아니 그것도 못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식의 축복, 그들의 연약함, 부족함, 죄성을 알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는 지식의 저주에 빠져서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는, 그래서 사랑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식의 축복으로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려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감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칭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복하고. 어, 제가 이제 야간 알바를 하면은 아홉 시 반쯤에 이제 이 공단에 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막 식사를 막 시킵니다. 그래서 출근 전에 먹고 가려고 주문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퇴근 후에 먹고 주무시려고 하는 분들이 겹쳐지면서 어, 이 소위 말하는 이 바쁜 시간, 바쁜 시간이 되는데, 그러면 주문서가 배민에서도 오고 쿠팡에서도 오고, 그래서 서너 장에서 많게는 일곱 장까지 주문이 막 삼십 분, 한 시간 내에 막 들어옵니다. 그러면 화구가 세 개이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막 고기를 볶고 또 찌개를 끓이려면 혼자 바쁩니다. 그러면 저도 사람이니까 아, 그거 참 좀 순서를 정해놓고 적당히 시켜 먹지 너무 이렇게 한꺼번에 시키고 왜 그러지? 라고 이렇게 혼자 말을 하다가도 이제 음식이 마무리되면 그래도 제가 하나님의 성도니까 아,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래도 맛있게 먹어라. 얼마나 배가 고프면 지금 시키겠냐. 얼마나 일이 힘들면 또 일하러 가기 전에 밥을 먹겠냐. 그래서 맛있게 먹어라 라고 축복을 해줍니다. 어, 어쩌면 그것처럼 우리 모두는 사람이기 때문에 짜증도 나고 원망도 나고 불평도 나고 교만에 빠질 수도 있고 지식의 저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어, 물론 우리는 사람이지만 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식의 축복으로서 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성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살아보겠다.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조건이, 조건이 충족되어서 누구나 당연히 할 수 있는 사랑, 누구나 당연히 할 수 있는 배려, 그걸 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지만 믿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배려하고 공감하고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얕은 지식의 저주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지식의 축복을 덧입어서 그의 사랑을 덧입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높은 하루, 사랑으로 넓은 하루, 성품으로 깊은 하루, 그렇게 높고 넓고 깊은 지식의 축복을 실천해 나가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